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. 오늘은 제가 북한산성 안에 있는 허공기도터를 찾아가고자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북한산 국립공원 북한산성 지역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로 이곳은 이 내시 무역길 구간이라고 써져 있는 이 삼거리에서 이 산성계곡 물장의 탐방로라고 있습니다. 이 길 따라서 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간판이 있는 곳에서 바로 다리를 건너서 넘어가게 됩니다. 내시무역길 구간 포토포인트 350m라고 써져 있는 이 표지판에서 오른편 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예, 다시 표말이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. 이곳 표말에는 원효봉 올라가는 그런 표지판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원효봉으로 올라가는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되겠습니다.
예, 시간이 좀 지체가 됐는데요. 걸어 올라오느라고 땀이 좀 났습니다. 이거 기도터 찾는 거는 바로 이 뒤에 이 출입금지라고 된 표지판이 있습니다. 올라와 보면 딱 한 군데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, 이 출입금지 바로 밑으로 바위가 보입니다. 바위 밑에 기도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기 경고판에는 위반시 과태료 50만원 이하 부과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연공원법 28조에 의해서 벌금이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대부분 기도터는 이렇게 대부분 출입금지 구역에 있거나 국립공원 내에 있고 또 산림보호구역에 있기 때문에 기도드리기 상당히 어렵습니다. 항상 기도 뒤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더 많이 붙고 있는 현실입니다. 그러면 내려가서 기도터를 한번 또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예, 바로 이 뒤쪽으로 보이는 그림은 칠성입니다. 칠성을 바위에 새겨 놓았습니다.
예, 아래쪽에 있는 용궁의 모습입니다. 좀 이 지붕으로 씌워놓은 게 좀 오래돼서 좀 낡아 보이기는 합니다. 그런데 이곳은 국립공원 지역이어서 무슨 건축물이라 이런 걸 하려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리고 이곳 자체가 출입금지 구역이기 때문에 이 시설을 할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 있던 그런 시설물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좀 허름하게 용궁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바로 뒤편으로 보이는 분이 바로 의술도사로 알려져 있는 분입니다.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여산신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자세히 보니 남신이고, 그 다음에 그 손에 약채를 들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의술, 약술 관련된 분인 줄 알았습니다. 이곳 기도터는 위쪽으로 저 뒤에 보이는 위쪽으로 칠성님을 모셔놨고요. 이곳에 바로 의술 도사 할아버지를 모셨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용궁 두 개가 있습니다. 쌍용궁이 두 개가 자리 잡고 있는 기도터입니다. 이곳이 참 아쉬운 게 뭐냐면 국립공원 안에 출입금지 구역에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기도드리기가 상당히 원만하지 못한 지역입니다. 그래서 벌금 50만 원이 부과되고요. 그 다음에 국립공원법 28조에 의해서 출입이 금지되어 있는 곳입니다. 그렇지만 아름아름 기도객들이 찾아와서 기도를 드리는 곳이 되겠습니다. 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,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